극동방송 나라사랑축제 이공이삼. 광복과 통일을 노래하는 기쁨의 축제. 전쟁의 아픔을 기억하며 평화를 노래하는 무대. 이 땅의 과거, 현재, 미래를 아우르는 프로그램. 극동방송 나라사랑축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매년 팔 일오 광복절을 맞아 열리는 나라사랑축제는 극동방송 전국 열세 개 지사 육백오십여 명의 어린이 합창단이 모여 노래와 춤, 퍼포먼스를 통해 대한민국의 통일을 기도하는 뜨거운 찬양의 자리입니다. 특별히 정전 칠십 년을 맞은 이천이십삼 년 올해는 호국과 독립운동의 성지 대구와 포항에서 자유와 평화를 향한 더 감동적이고 특별한 무대로 찾아옵니다. 팔월 십삼일 주일 저녁 일곱 시 대구 엑스코, 팔월 십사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포항 실내체육관. 올여름 가족과 함께하는 특별한 휴가 이공이삼 나라 사랑 축제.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찬양하는 감격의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